최대호 안양시장이 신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올해 시정 운영 계획을 발표했는데요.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중점으로 더 행복한 내일의 안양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민선 칠 기 마지막 신년 기자간담회를 가진 최대호 안양시장. 올해에는 시민 건강 등 주요 시책을 중심으로 행복도시 안양을 만드는 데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먼저 시민들이 코로나 검사에서부터 결과 조회까지 쉽게 할 수 있도록 코로나 앱을 개발해 제공할 예정입니다.
코로나십구 검사와 결과조회, 확진자 관리를 신속하게 해결해주는 안양 원스톱 코리아 앱을 경기도 최초로 개발 활용함으로써 기초 역학시간 및 선별검사소 대기시간을 단축하여 시민 편익을 극대화하겠습니다.
또한 지금까지 조성한 청년 창업펀드 구백이십일억 원 이외에 육십억 원 정도의 이 호 펀드를 추가 조성해 소규모 투자금이 필요한 청년들에게 창업자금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. 안양천을 끼고 있는 서울과 경기 일곱 개 지자체와 함께 국가정원 지정을 계속 추진하고 수암천을 자연건강정원으로 조성하는 사업에도 나섭니다. 최 시장은 안양교도소 이전 문제와 옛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 활용 방안 등 현안 문제들도 해결 방안을 찾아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 시의 장기적인 현안 사항인 안양교도소 이전 해결을 위해 호계 사거리 일원 기본 구상 및 타당성 검토 용역을 실시하고 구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에 대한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활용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.
최 시장은 이 밖에도 지티엑스 C노선 인덕원역 정차와 월곶 판교선, 인덕원 동탄선, 신안산선 철도망 사업도 균형 발전을 위해 적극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Btv news 이창호입니다.